인생이 바뀌는 부처님 명언. 마음의 평화를 찾아가는 시니어들을 위한 지혜의 말씀. 이제는 나를 위해 살 시간. 인생의 황금기를 보내고 계신 여러분께 이 글을 바칩니다. 60년, 70년, 80년. 참으로 긴 세월을 살아오셨습니다. 가족을 위해, 나라를 위해, 생계를 위해 앞만 보고 달려오셨죠. 이제는 잠시 멈춰서서 나 자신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부처님께서는 2600년 전에 이미 우리가 행복하게 나이 들어가는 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이 글을 통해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더욱 풍요롭고 평안해지기를 바랍니다. 제1장 놓아줌의 지혜. 집착에서 자유로. 강물은 돌을 붙잡지 않고 흘러간다. 집착은 고통의 뿌리요, 놓아줌은 평화의 시작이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우리는 평생 무언가를 붙잡으려 애썼습니다. 젊음, 건강, 자녀, 재산. 하지만 붙잡으려 할수록 더 빨리 빠져나갔죠. 84세 김명자 할머니의 깨달음. 아들이 미국으로 이민 간다고 했을 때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하지만 부처님 말씀대로 놓아주니 오히려 관계가 좋아졌어요. 이제는 화상통화로 매일 얼굴 보며 더 자주 대화해요. 실천 명상법. 숨과 함께 놓아주기. 숨을 들이쉬며 받아들입니다. 숨을 내쉬며 놓아줍니다. 하루 10분 이 호흡을 반복하세요. 손바닥 명상. 주먹을 꽉 쥐어보세요. 1분간. 천천히 펴보세요. 손바닥의 편안함을 느껴보세요. 이것이 놓아줌의 평화입니다. 오늘의 약속. 오늘 하나만 놓아주겠습니다. 자녀 걱정이든 건강 염려든 작은 것 하나를 놓아주고 그 자리에 평화를 채우겠습니다.
제2장 지금 이 순간의 선물. 현재에 머무르기. 꽃은 어제를 후회하지 않고 내일을 걱정하지 않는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생명은 오직 지금 이 순간에만 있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우리의 불행은 대부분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에서 옵니다. 그때 그 집을 샀더라면 자식들에게 더 잘해줄 걸. 늙어서 어떻게 살지. 아프면 누가 돌봐주나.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진짜 삶은 지금 여기에만 있다고. 실천 명상법. 오감 깨우기 명상. 지금 보이는 것 5가지. 들리는 소리 4가지. 느껴지는 감촉 3가지. 맡을 수 있는 냄새 2가지. 입안의 맛 1가지. 이것이 지금입니다. 차, 명상. 차를 우립니다. 색을 봅니다. 향을 맡습니다. 온도를 느낍니다. 천천히 음미합니다. 이 모든 과정에 온전히 집중하세요. 77세 박정희 할아버지의 변화. 평생 미래를 계획하고 과거를 분석하며 살았습니다. 은퇴 후 우울증이 왔죠. 그런데 지금 명상을 시작한 후 삶이 달라졌어요. 손자와 노는 지금, 아내와 산책하는 지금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제3장 나이듦의 품격, 노년의 지혜. 가을 단풍이 봄꽃보다 아름다운 이유. 나이 든다는 것은 몸이 늙는 것이지 마음이 늙는 것이 아니다. 오히려 영혼은 나이가 들수록 맑아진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청춘을 부러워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는 그들이 가지지 못한 보물이 있습니다. 지혜, 경험에서 우러나온 진짜 앎.
여유, 서두르지 않아도 되는 자유. 관조, 한 발 떨어져 볼 수 있는 눈. 수용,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힘. 실천 명상법. 거울을 봅니다. 이 주름은 내가 웃은 증거. 이 백발은 내가 견뎌낸 세월. 이 몸은 나의 든든한 친구. 나는 나를 사랑하고 존중합니다. 감사 일기. 매일 저녁 늙어서 가능한 것들을 적어보세요. 젊은이들의 조급함에서 자유로움. 명예나 성공에 연연하지 않음. 작은 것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 81세 이순자 할머니의 고백. 70까지는 늙는 게 서러웠어요. 그런데 80이 되니 늙음이 선물이더라고요. 욕심이 사라지니 마음이 편하고, 기대가 없으니 실망도 없고, 매일이 덤이니 감사할 뿐이에요. 제사장 자비로운 마음, 나와 남을 사랑하기. 촛불은 다른 촛불을 밝혀도 빛을 잃지 않는다. 자비는 자신에게서 시작된다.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남도 사랑할 수 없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우리 세대는 자신을 희생하는 것을 미덕으로 배웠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다르게 말씀하십니다. 비행기에서 산소 마스크를 먼저 자신에게 씌우듯 자비도 자신에게서 시작해야 한다. 실천 명상법. 자애 명상 1단계 내가 행복하기를. 2단계 내 가족이 행복하기를. 3단계 이웃이 행복하기를. 4단계 모든 존재가 행복하기를. 용서, 명사. 나를 용서합니다. 나에게 상처 준 사람을 용서합니다. 내가 상처 준 사람에게 용서를 구합니다.
79세 최영수 할아버지의 변화. 평생 엄격하게 살았습니다. 자식들도 저를 어려워했죠. 자애 명상을 시작하고 먼저 저를 용서했습니다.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지더군요. 이제는 손자들이 할아버지 사랑해요 라고 먼저 안아줍니다. 제5장 고통의 의미, 아픔을 지혜로. 가시가 있어야 장미가 된다. 고통을 피하려 하지 마라. 고통을 이해하라. 이해하면 고통은 지혜가 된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나이가 들면 아픈 곳이 늘어납니다. 무릎, 허리, 눈, 귀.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첫 번째 화살, 육체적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두 번째 화살, 정신적 고통은 막지 않을 수 있다. 실천 명상법. 통증 관찰 명상. 아픈 곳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아프구나 인정합니다. 싸우지 말고 관찰합니다. 숨을 그곳으로 보냅니다. 괜찮아, 수고했어 라고 말합니다. 감사 전환법. 아픈 무릎. 지금까지 걸어준 것에 감사. 흐린 눈. 아름다운 것들을 봐준 것에 감사. 어두운 귀, 사랑하는 목소리를 들어준 것에 감사. 76세 김순희 할머니의 깨달음. 유방암 투병 중입니다. 처음엔 왜 나에게 라고 원망했어요. 그런데 병이 선생님이더라고요. 하루하루의 소중함을, 가족의 사랑을, 작은 것에 감사함을 가르쳐줬어요. 암이 제 인생 최고의 스승입니다. 제6장 비움의 행복, 소유에서 존재로. 빈 그릇이 되어야 채울 수 있다. 행복은 많이 가진 것이 아니라 적게 원하는 것이다. 부자는 가진 것이 많은 사람이 아니라 필요한 것이 적은 사람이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젊을 때는 채우기 바빴다면 이제는 비울 시간입니다.
물건을 비우면 공간이 생깁니다. 욕심을 비우면 평화가 생깁니다. 미움을 비우면 사랑이 생깁니다. 생각을 비우면 지혜가 생깁니다. 실천 명상법. 하루 한 가지 버리기. 오래된 물건 하나. 불필요한 걱정 하나. 낡은 관념 하나. 매일 하나씩 버려보세요. 감사 명상. 저녁마다 오늘 충분했던 것 세 가지. 따뜻한 밥. 편안한 잠자리. 숨 쉴 공기. 82세 박철수 할아버지의 실천. 은퇴 후 작은 원룸으로 이사했습니다. 50년간 모은 물건의 90%를 버렸죠. 처음엔 아까웠는데 비우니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졌어요. 이제는 꼭 필요한 것만으로 살아갑니다. 적게 가지니 많이 행복합니다. 제7장 무상의 진리. 변화를 받아들이기. 꽃은 질 때를 알기에 아름답다. 변하지 않는 것은 변한다는 사실뿐이다. 무상을 받아들일 때 진정한 자유가 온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우리가 괴로운 이유는 변하는 것을 붙잡으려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봄이 가야 여름이 오듯, 꽃이 져야 열매가 맺듯, 밤이 깊어야 새벽이 오듯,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실천 명상법. 무상관찰. 아침에 내 마음, 저녁에 내 마음. 어제의 날씨, 오늘의 날씨. 작년의 나, 올해의 나. 모든 것이 변합니다. 그래서 희망이 있습니다. 마지막인 것처럼, 오늘이 마지막인 것처럼 살아보세요. 이 만남이 마지막인 것처럼 대하세요. 이 음식이 마지막인 것처럼 감사하세요. 85세 정명자 할머니의 지혜. 남편을 먼저 보냈습니다.
60년을 함께 했는데 영원할 줄 알았죠. 이제 알아요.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다는 것을. 그래서 남은 가족, 친구들이 더 소중합니다. 언제 헤어질지 모르니까 오늘 더 사랑합니다. 제8장 중도의 길, 균형 잡힌 삶. 너무 팽팽한 줄은 끊어지고 너무 느슨한 줄은 소리가 안 난다. 극단을 피하고 중도를 걸어라. 지나침은 모자람만 못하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건강에 너무 집착해도 병이 되고 너무 방치해도 병이 됩니다. 자녀를 너무 걱정해도 문제고 너무 무관심해도 문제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는 적당함입니다. 실천 명상법. 일일 점검. 오늘 너무 많이 한 것은? 오늘 너무 적게 한 것은? 내일은 어떻게 균형을 맞출까? 80, 20 법칙. 완벽하려 하지 마세요. 80%만 해도 충분합니다. 나머지 20%는 여유입니다. 78세 이영호 할아버지의 균형. 당뇨 진단 후 극단적인 식이요법을 했습니다. 스트레스로 오히려 악화됐죠. 이제는 80%는 지키고 20%는 즐깁니다. 손자 생일에는 케이크도 한 입 먹어요. 중도를 지키니 몸도 마음도 건강해졌습니다. 제9장 회향의 기쁨, 나눔과 베풀. 강은 바다로 가면서 모든 것을 적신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큰 기쁨이다. 베풀은 줄어들지 않는 유일한 재산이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여러분이 가진 것 중 가장 큰 재산은 돈이나 집이 아닙니다. 바로 경험과 지혜입니다. 이것을 나누세요. 실천 명상법. 작은 베품, 미소 베풀기, 인사 먼저 하기, 경청해주기, 격려의 말 한마디.
지혜 나누기. 젊은이들에게 경험 들려주기. 실패담도 좋은 교훈. 삶의 지혜 전수하기. 80세 김태수 할아버지의 보시. 퇴직금으로 동네 도서관에 책을 기증했습니다. 제 이름을 딴 태수 문고를 만들었죠. 아이들이 그 책을 읽는 걸 보면 제가 영원히 사는 것 같아요. 진정한 부자가 된 기분입니다. 제10장 열반의 준비. 아름다운 마무리. 해는 지기에 아름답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다른 시작이다. 죽음을 준비하는 것은 삶을 완성하는 것이다. 부처님, 인생을 바꾸는 통찰. 죽음을 말하는 것은 불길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더 충실하게 만듭니다. 부처님도 죽음을 열반이라 하여 고통에서 벗어나는 궁극의 평화라 하셨습니다. 실천 명상법. 하루 마무리 명상. 매일 밤 잠들기 전. 오늘 하루 감사했습니다. 미안한 일이 있다면 용서하세요. 사랑합니다. 편안히 쉬겠습니다. 버킷리스트 아닌 기프트리스트. 죽기 전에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죽기 전에 주고 싶은 것. 화해의 말, 감사의 편지, 용서의 포옹, 사랑의 고백. 83세 최순덕 할머니의 준비. 엔딩 노트를 써놨어요. 장례는 간소하게 장기 기증하고 재산 분배도 명확히 했죠. 오히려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제 남은 날들을 더 즐겁게 살 수 있어요. 죽음 준비가 곧 삶의 완성이더라고요. 맺은 말, 당신의 인생은 이미 성공했습니다. 마지막 선물. 여기까지 읽어주신 여러분께 부처님의 마지막 말씀을 전합니다. 자기 자신의 등불이 되어라. 자기 자신의 귀의처가 되어라. 진리를 등불로 삼고 진리를 귀의처로 삼아라. 여러분은 이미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이미 성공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완전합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숨 쉬고 있으니까, 이 글을 읽을 수 있으니까, 아직 사랑할 수 있으니까, 여전히 배울 수 있으니까. 매일 실천하기. 아침 시작 멘트. 오늘도 살아있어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최선을 다하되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저녁 마침 멘트. 오늘 하루 수고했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내일은 새로운 날입니다. 기억하세요. 놓아주면 자유가 옵니다. 지금 여기가 천국입니다. 늙음은 선물입니다. 자비는 자신부터입니다. 고통도 스승입니다. 비움이 충만입니다. 변화가 희망입니다. 중도가 지혜입니다. 베풀미 받음입니다. 죽음이 완성입니다. 21일 실천 프로그램. 1주차 놓아주기. 1일 자녀 걱정 놓기. 2일 건강 염려 놓기. 3일 과거 후회 놓기. 4일 미래 불안 놓기. 5일 분노 놓기. 6일 서운함 놓기. 7일 모든 것 놓기. 2주차 채우기. 8일 감사 채우기. 9일 자비 채우기. 10일 용서 채우기. 11일 사랑 채우기. 12일 평화 채우기. 13일 기쁨 채우기. 14일 지혜 채우기. 3주차 나누기. 15일 미소 나누기. 16일 인사 나누기. 17일 칭찬 나누기. 18일 경험 나누기. 19일 지혜 나누기. 20일 시간 나누기. 21일 사랑 나누기. 마지막으로 이 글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작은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처님의 지혜가 여러분의 일상이 되기를 바랍니다. 매일 조금씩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인생이 바뀌어 있을 것입니다. 나무 아미타불. 평안하고 행복한 노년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의 남은 인생이 부처님 말씀처럼 연꽃처럼 아름답게 피어나기를 바랍니다. 제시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립니다.